여기서는 뭐 더 간단히 정리하시오의 목적이 아니라요. 그냥 거듭제곱꼴을 지수로 만들 수 있는지까지만 원해요. 그래서 하라는 데까지만 할 거예요. 이거 뭘로 시작해야 되게? 이 꼴로 바꾸려면?
어, 오는
음, 지수는
로그 삼의 이백사십삼.
어, 그러니까 더 나아가서 얘도 삼의 거듭제곱 뭐 이거 하지 말래. 그냥 여기까지만 해달래. 문제의 목적은. 이건
영은
영는
로그 오의 일,
음. 그리고 이건 생각해야 된다. 진수가 일이면 항상 영이었어.
영,
음, 이런 이유로.
어,
그 다음에 요것도 뭐 계산 간단히 필요 없고 요 형태로까지만 나타내 달래.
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삼분의 일은
병이다 그 정도면.
로그 팔의 삼분의 일,
음. 그렇지. 이쪽도 삼는으로 시작하고요. 밑이 뭐죠?
오분의 일,
영 점 영영팔이겠죠. 그 다음에 혹시나 앞으로를 위해서 말하는 건데 계산 같은 게 필요할 때는 이렇게 소수를 유지해 놓지 마시고 빨리 분수로 바꾸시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. 자, 이 번. 다음이 정의되기 위한 실수 x의 값의 범위를 구하세요. 뭘 보고? 지금 진수는 양수거든요. 그럼 오케이고 밑이 미지수인데 이게 어떻다고 해야 될까?
는 아니 그거예요.
음. 밑조건
커야 돼요.
영보다?
커야 되고 일이 되면
그죠? 있는 그대로 쓰시면 돼요. 자, 그럼 첫 번째 걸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 두 번째 걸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것 같아. 그럼 이렇게 써놔도 되겠지만 좀 해석을 해보자면 마이너스 삼이 여기 있고 마이너스 이가 이런 식으로 있을 거야. 얘는 여기를 가리키는 거고 그 중에 여기는 안 돼요 라고 말하는 거고. 그럼 보통 이럴 때 그냥 나눠서 했던 거 기억하세요? 이렇게 빈 동그라미로.
야,
네, 그래서 귀찮지만 이거요 또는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커요. 이래서 정확하게 마이너스 이를 배제한 답을 써주시는 거죠. 이런 것까지. 그 다음에 옆에는 삼 엑스 마이너스 육이라는 애가 뭔지 생각해 보시고 범위가 뭘까요?
는 진수기 때문에 진수는 양수만 되면
음. 음. 그러니까 x는 이보다 큽니다. 까지 하시면 그냥 끝인 거예요. 자, 이제 연산인데 방금 배웠던 계산 성질을 사용하셔야 됩니다. 우선 첫 번째 건 로그 오의 오를 보자마자 일이라는 값을 생각해 내시고 네.
일, 영,
되겠어요? 괜찮아요? 음, 그래서 일이에요. 옆에 거는요. 어, 우선 관찰할게요. 밑이 같아요.
로그, 네, 로그
그리고 덧셈이고.
육에 삼십육.
그렇죠. 근데 이게 더 나아가서 아, 어, 아직 안 배웠네요. 네, 이렇게까지 하시면 될 거예요. 안 배웠나요? 배웠네요. 이거 육의 제곱이죠?
그죠?
어? 이거 떨굴 수 있다고 배웠죠?
그죠?
그럼 이 로그 육이 육이죠? 이거 얼마죠?
일이요.
이 둘은 뭐 어떻게 된 거죠?
여기요.
음, 그러니까 이예요. 최종. 여기까지 돼요? 자, 이번에도 삼 번인데요. 밑이 같고 빼기로 연결됐어요. 이런 게 이제 핵심이에요. 어떻게 계산할까요?
로그 이에
네. 네.
십육.
아, 연산했어? 삼분의 사 나누기 십이분의 일이니까 곱하기 십이가 되는 건가? 야, 그럼 더 정리된다. 십육이라는 거 밑이 이어서 생각해 보는 건데 이의 거듭제곱이죠.
이에 네제곱.
음, 그래서 이게 최종 뭐 되게?
사.
로그 이의 이인데 그래서 사. 됐어요? 그 다음에 사 번 밑이 같고요. 덧셈으로 연결됐어요.
삼에
그냥 있는 그대로 부르세요.
구분의 일 더하기 곱하,
음. 어떻게 할까?
곱하기 세제곱 근 삼.
곱하기 맞아요. 이제 계산을 해야겠다, 그지? 그러면 밑이 삼인 거 보이죠? 그럼 우리 이거 삼으로 연습해보자. 뭐로 바꿀까?
삼의 제곱분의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.
어, 맞아요. 그 다음에 얘도 삼으로 바꾸면
삼분의 일.
그럼 이제 희망이 있는 것 같아. 로그 삼에 삼에 얘 마이너스 삼분의 육이겠죠?
예.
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오?
네.
그래가지고 최종 답이 뭘까요?
마이너스 삼분의 오요.
음, 마이너스 삼분의 오, 로그 삼의 삼이니까 로그, 마이너스 삼분의 오까지.